Reach. And there's a fire that I won't slay. There's a fire but no fire brigade. Help our souls tonight, we are losing, losing this fight. Oh, help our souls tonight. Is no one on our side who's gonna help our souls tonight?
이제 일본 기독교가 이제 수용이 되면서 특징이 있어요. 특징이 있는데 그 첫 번째가 일본 기독교는 유교와의 접목으로서 기독교를 많이 생각했습니다. 에비나 단조 같은 경우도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에비나 단조가 생각했던 그러한 이 기독교는 뭐냐면, 그러니까 유교에서는 이 그러니까 유교는 사람이 하늘을 닮아 있다 이렇게 했거든요. 근데 이때 하늘은 인식론상, 형이상학적인 하늘입니다. 그런데 이 하늘이 에비나 단조에게서는 인격적 하늘, 즉 하나님이 아닐까, 그렇게 받아들인 거예요. 그래서 하늘을 닮아 있다. 그게 이제 하나님의 형상, 이마고데이. 인간은 하늘을 닮아 있다. 하나님을 닮아 있다. 유교에서는 중요한 이 골격이 인간은 하늘을 닮아 살아가야 된다. 하늘의 이치, 하늘의 도를 닮아서 살아가야 된다. 천리, 천도, 그걸 닮아서 살아가야 된다. 그거를 이제 성이라고 부르거든요. 그래서 이와 같은 구조, 이게 이제 특히 성리학에서 그러니까 신이 있고 인간이 있고, 그 다음에 그 밑에 이렇게 계급이 신분적으로 이렇게 나누어지는 이와 같은 조선 성리학적인 그러한 계급 신분 질서가 뭐냐면, 하나님을 주군으로 생각하고 그 주군을 따르는 자신을 이제 상정하는 거죠. 가신으로 위치를 지웁니다. 그와 같은 이제 생각을 이제 갖게 돼요. 그리고 부자유친, 이거가 하나님과 아들의 그러한 사랑, 뭐 이런 것들로 다시 치환해서 생각하는. 그런데 고자키 히로미치 같은 경우는 에비나 단조가 유교와 접목하려고 하는 그래서 조금 더 한 걸음 더 나아갑니다. 그러나 이들에게 있어서는 그러니까 유교가 중요한 하나의 사상적인 지렛대 역할을 하는 거예요. 고자키 히로미치는 유교는 그 제약이라든지 구원 뭐 이런 거의 필요성을 극명하게 언급하지 않는 것을 지적하고, 그래서 구원이 인간에게 있어서 얼마나 중요한 건지를 강조합니다. 그러니까 기독교의 신학적인 선명성을 조금 더 드러내죠. 하지만 유교는 기독교의 몽학 선생이다. 그래서 기독교의 첩경을 예비한다 라고 하면서 유교가 갖고 있는 일정한 가치들, 일정한 윤리와 도덕을 인정합니다. 그러니까 유교를 바울에게 있어서의 율법과 같은 위치로 두는 게 고자키 히로미치의 신학적 구도였어요. 그러니까 유교는 일본 국민들에게 바울에게 있어서의 율법과 같다. 그러니까 율법은 완성되지 못했으니까 그것은 기독교로, 복음으로 완성해야 된다. 뭐 이와 같은 구도로 생각을 했던 것 같습니다. 거기에 비하면 장로교였던 우에무라 마사히사 같은 경우에는 보다 더 이 신정통주의에 가까운 그러한 신학적 경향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인간의 죄성에 대해 철저하게 착목하고 그것을 자기의 죄를 철저하게 회개하려고 하는, 그리고 신정통주의, 그리고 근본주의, 우리나라에서 사용하는 의미의 복음주의가 아닌, 그러니까 그 종교개혁 전통에 가장 천착해 있는 그와 같은 신학적 입장을 갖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들에게 있어서 또 하나의 특징이 뭐냐면 기독교 정신에 입각한 국가건설이에요. 이건 사실 미국식 이 청교도 정신이 갖고 있는 경향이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국가라고 하는 게 결국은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생활의 표면이잖아요. 그죠? 우리는 국가 속에서 살아가고 있고 국가를 벗어날 수가 없어요. 그런데 그 국가를 휘감고 있는 정신은 뭐냐면 기독교 정신이 돼야 된다. 이 청교도 정신에 가깝습니다. 그러니까 일본의 기독교도 초기에는 이와 같은 청교도 정신에 영향을 받았고 한국 기독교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초창기에는. 그러니까 기독교 정신에 입각한 국가건설. 그게 이제 우치무라 간조의 경우에는 두 가지 제의가 나옵니다. 제의가 한 가지는 뭐냐면 Jesus겠죠. 또 하나는 재팬이에요. 하나는 Jesus, 하나는 재팬. 근데 이 재팬이 국가 그 자체로만이 아닌 기독교 정신에 입각해야 된다라고 해서 온전한 국가가 되기 위해서는 기독교 정신이 그러니까 중요한 중심 정신이 돼야 된다라고 하는 그러한 가르침을 이제 보여주는 거죠.
또 하나가 일본 기독교 수용의 특징입니다. 일본기독교를 수립하려고 노력을 합니다. 일본기독교 수용. 일본기독교 수용은 제가 따로 조금 더 구분해서 나눴는데, 그 첫 번째가 우리가 쭉 봐서 알겠지만 일본 기독교는 일본인 크리스찬들이 초창기부터 목사이든 아니든 관계없이 많은 신학적 작업을 합니다. 일본의 신학적 작업이 이렇게 왕성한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죠. 그건 초기부터 일본에는 지속적으로 기독교를 금지하거나 반대하는 정부의 정책이 있었고, 또한 다른 종교들의 전략이 있었고, 또한 사회 일반의 통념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정부의 정책이 있었고, 다른 종교의 전략이 있었고, 그 다음에 사회 일반의 통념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기독교가 발붙이기 대단히 어려운 상황이었습니다. 성경의 비유를 인용해 보면 돌짝밭이에요. 아스팔트와 같은 데. 아스팔트 위에 <laughs> 딱 떨어진 거예요. 그리고 해는 쨍쨍해. 그러면 씨가 마르게 되겠죠. 그러니까 이들이 초창기부터 직면한 거는 더 많은 복음을 전하는 데 힘을 쏟기보다는 정부의 정책, 그 다음에 타 종교의 공격, 그 다음에 사회 일반의 통념과 싸워나가야 돼요. 이렇게 힘으로 싸울 수는 없으니까 그들이 할 수 있는 건 신학밖에 없었어요. 그러니까 신학이 발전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초창기부터 그리스도인들은 끊임없이 사회 안에서 자기가 그리스도인임을, 그리스도가 자기가 믿는 것이 진리임을 설명해야 되고, 그 명제에 대해서 변호해야 되고 변증해야 되는 거예요. 우리가 신학의 정의잖아, 그게. 신학은 우리가 믿는 신앙을 변증하는 거라. 우리가 고백하는 신앙을 변증하는 게 신학이잖아요. 신학의 사전적 정의입니다. 그러니 일본 기독교라는 건 자기들이 뭐 그걸 의식했다기보다는 그 상황에 처해지니까 기독교인이기 위해서 어쩔 수 없이 초창기부터 신학적 작업을 투철해야 되는 거고, 그 투철함이 정교한 신학이 나오는 거죠. 그러니까 다양한 질문에 답하게 되고, 그래서 많은 신학적 저작들이 왕성하게 되었습니다.
또 하나는 일본적 교회 형성에 노력을 해왔다. 일본적 교회 형성의 노력은 두 가지 방향이 있습니다. 여러분 자료를 보시면 일본 안에서 교파교회를 형성하는 그 방향이 두 가지가 있는데, 일본에 선교하는 선교사들은 자기 본국에 소속된 교파가 있어요. 장로교, 감리교, 성공회, 뭐 침례교, 성결교. 근데 이 교파교회를 그대로 받아들이면서도 다양한 나라에서 교파들이 들어오거든요. 개혁교회라도 스코틀랜드 장로교회가 들어오고, 미국에 있는 네덜란드 개혁교회 파송이 있고, 미국의 북장로교회, 남장로교회, 뭐 다양한 개혁교회 전통에 들어와요. 근데 그와 같은 계파 내에서 있는 교회들을 서로 합동합니다. 예를 들면 성공회는 영국에서 오는 성공회 선교사가 있고, 미국에 있는 영국 성공회 미국인 영국 성공회 선교사가 있어요. 그러면 성공회라는 이 번역도, 그러니까 Episcopal Church, 우리가 뭐 쉽게 이야기하면 Anglican Church라고 하는 성공회 Episcopal 그러니까 Church를 성공회로 번역한 게 일본이거든. 성공회. 성공회가 아니고 성공회라고 번역을 했던 이게 일본인데, 이게 성공회로 하나로 이렇게 그렇게 교단을 만들었습니다. 감리교도 뭐 북감리교회, 남감리교회 막 다양하게 있는데 이것도 하나로 굉장히 이른 시기부터 그렇게 뭉쳤습니다. 루터교도 독일에서 온 루터교, 미국에서 온 루터교, 다양한 루터교가 있습니다만 하나로 있고, 침례교도 마찬가지입니다. 또 하나는 선교사가 교파 소속의 교회를 설립을 했어요. 그랬지만 거기에 있는 일본인 그리스도인들이 독자적인 교파를 형성하는 경우들입니다. 그게 바로 일본 기독교예요. 일본 기독교에는 다양한 장로교들이 있는데 그 장로교들 다 그냥 하나로 뭉뚱그려서 하나의 교회로 한 게 일본 기독교회. 일본 기독교회는 장로교, 감리교 뭐 이런 거 사실 많은 교회를 흡수했어요. 그러니까 장로라는 글자가 빠져서 개혁이라는 글자가 빠져 있어요. 기독교예요. 또 하나 동지사를 중심으로 형성되는 해중파 교회. 처음에는 해중파를 그대로 카이슈라고 했어요. 근데 해중교회, 성결교회, 침례교회 뭐 이 다양한 교회들을 일본인의 하나의 교회로 하자 해서 여러 교회를 조합했다 해서 조합교회가 됐어요.
그러한 시도들이 애초부터 있었다는 겁니다. 일본 기독교회, 일본 조합교회가 그러한 자기들 일본인 독자적인 교회를 세우려고 하는 노력의 흔적이 그 이름에서도 나타났다. 우리 한국에도 마찬가지잖아요. 한국의 뭐 가장 대표적인 교단은 대한예수교 장로회가 있는데, 우리가 소속되어 있는. 근데 대한예수교 장로회는 원래 대한예수교회가 되기 위해서 만들어졌던 이름입니다. 그리고 대한예수교회로 하기로 하자, 나중에. 그리고 통합이 될 때까지는 대한예수교 장로교들은 장로회, 감리교는 감리회 이렇게 붙였던 거예요. 그랬던 거가 결국에는 대한예수교 장로회로 그냥 굳어졌고, 일제시대는 조선예수교 장로회, 그 다음에 해방되고 나선 다시 대한예수교 장로회로 지금까지 이어져 내려오고 있습니다. 우리도 그러한 노력이 있었는데 그러니까 성공을 거두지 못했죠. 근데 일본도 성공을 거뒀다라고 말할 수는 없습니다.